안녕하세요. 러셀 대치에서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생명과학과 정시 교과 우수 전형으로 합격한 이민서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생명과학 일과 지구과학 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육 평에는 일, 이, 일, 일, 삼, 구 평에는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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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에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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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받았습니다. 저는 틀렸거나 애매했던 문제가 있을 때 생각의 흐름을 되짚어보고 손으로 적어보기도 하면서 오개념이나 비약이 없었는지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비슷한 문제를 만나면 이전에 확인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더 잘 풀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떤 내용을 근거로 어떠한 생각을 거쳐 답에 이르렀는지를 내가 완전히 떠올릴 수 있어야 그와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고 그 사고 과정을 응용해서 더 어려운 문제에도 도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저를 가르쳐주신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에게 제안하셨던 공부법의 공통점이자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과목별, 유형별 문제 접근 태도와 시간 세이브하는 팁을 정리해서 시험장에서는 그것만 읽었습니다. 저는 기본 개념이 잘 다져진 편이어서 개념을 다시 읽어보는 것보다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문제를 접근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점심시간, 저녁시간마다 밖에 나가서 십오 분 정도 산책을 했습니다. 한 공간에 오랫동안 앉아서 공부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지는데 밖에서 몸을 움직이고 주변 동네를 구경하다 보면 복잡한 생각이 해소되어서 다시 맑은 정신으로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요일마다 충분히 잠을 자고 취미를 즐기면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만 휴식은 개인의 컨디션과 상황에 맞추어 알맞게 조절해가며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러셀은 바자관과 수업하는 교실, 급식을 받는 배식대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최소화하여 학생 개인이 쓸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보장합니다. 이동하느라 버려질 시간도 자신을 위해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며 자극을 받기도 했지만 나 혼자 정체되어 있는 것 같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우울해질 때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께 찾아가서 우울한 마음을 털어놓았는데 선생님께서는 언제나 위로와 격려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수능 이후 정시에 지원하기 전 입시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때 선생님께서 저의 내신과 수능 점수를 모두 살펴보신 뒤 교과 우수 전형을 제안하셨고 그 덕분에 고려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러셀에 들어오기 전까지 메가스터디 인강을 들으며 공부했는데 인강으로 들었던 수업을 현강으로 이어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복습 자료나 추가로 풀어볼 문제 등을 충분히 제공해 주셔서 수업 내용을 복기하고 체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어 신용선 선생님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신용선 선생님께서는 처음 보는 지문을 대하는 태도를 중점으로 수업하셨고 시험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게끔 공부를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수능날 어려운 시험지와 마주했을 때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해이해지지 않게 현실적인 조언도 많이 해주셔서 끝까지 적당한 긴장감을 유지하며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이 쌓아올린 공부가 어느 날 갑자기 까치집처럼 볼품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태풍에도 날아가지 않는 까치집처럼 여러분이 쌓아올린 공부는 수능이라는 폭풍 속에서 여러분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뭇가지 하나하나를 쌓는 데 최선을 다했다면 여러분은 어느샌가 튼튼한 집을 완성해 놓았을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공부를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